내 꿈 이뤄질까? 내 오랜 숙원, 내 꿈, 내 희망. 근데 Inspired Running 진짜 오지긴 한다. 땅바닥에 떨궈볼래 한번? 어떻게 나오죠? <laughs> 사백사십 개? 아, 좀 아쉬운데? 한번 오백팔십 개 뽕맛을 보니까 <laughs> 오백 개 아래로 뭔가 성이 안 차네. 오, 뭐 메달리온도 별거 다 나왔네. 카드 묶음 많이 나왔구나. 이제 우리 운명 공동체니까 그 최순실과 박근혜처럼 경제적 공동체니까 카드 묶음에서 뭔가 좋은 게 나오기를 바라는 게 좋을 겁니다. 안주머니에 한두 개 꽁쳐뒀을지. <laughs> 아, 믿음으로 이어진 관계이기 때문에 의심조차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랜만에 사온 건데 사무실에서 오다가 퇴근길에 이걸 팔더라고요. 이게 뭐냐면은 피카츄 돈가스예요. 피도는 인정이지. 아, 그래요? 서울 경기권에 거주하는 이십 대 후반의 전문의 여성 있으면 소개시켜줘. 진짜 소개시켜줄게요. 나의 가장 큰 어드밴티지, 강점 하나 얘기해보십시오. 딱 한 개만. 대체 얼마나 본인이 뛰어난 사람인지에 대해서 그 사람한테 알려줘야 되니까 한 개만 얘기하십시오. <laughs> 마피오너. 아, 이 친구가 Path of Exile이라는 뉴질랜드산 액션 알피지 게임에서 마법사 입히라는 허리띠를 차고 있어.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건가요? 제 직업은 챔피언입니다. Duelist라고 안 한 게 어디예요? Duelist라고 하면 유희왕인 줄 알 거 아니야. 유튜브만 보다 왔어요. 유튜브만 보셨으면은 트위치 방송에 대해 좀 생소하시겠네요. 이쪽 방송에서는 약간 시청자분들이 짓궂다 보니까 저도 거의 따라서 짓궂게 되는 약간 그런 말이나 액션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 그냥 방송에서 보여지는 꾸며진 모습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오늘 우크라이나에서 포 쏜 얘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정말 우크라이나에서 먼저 쏜 걸까? 방송에서 약간 이런 얘기는 좀 약간 예단하는 것 같아가지고 안 하려고 하는데, 저는 속으로 제가 생각했던 게 우크라이나가 최근 어제 막 했을 때 전쟁 안 하겠다고, 러시아가 뭐 침공하지 않겠다면서 병력을 빼겠다고 했잖아요. 근데 저는 솔직히 그때 약간 확신했어요. 전쟁 하겠다. 왠지 난 그 얘기를 들을 때 뭔가 체임벌린이 저기 히틀러랑 정상회담 와가지고 당당하게 비행기 내리면서 이게 평화를 약속한 종입니다 하면서 히틀러는 절대 전쟁을 시작하지 않을 것입니다 했는데, 그리고 이제 인류의 비극이 시작됐죠. 그냥 러시아가 아무 말 안 했으면 전쟁 안 할 수도 있는데 러시아가 안 쳐들어간다고 하니까 더 전쟁할 것 같은 거야. 가볼까? 내 마음의 고향? 학구열 나오겠네요. 아, 그럴 리가. 지금 카드 순위 어떻게 되냐? 거울의 집, 의사, 악마, 짝사랑, 마귀, 형보. 가봅시다. 자, 일 차 시기. 강정리그 일 차 시기. 자, 슬 빨리 시동 걸자. 그렇지! 그렇지! 일단 빨리 울렸다는 거에 대해서 아주 기쁘군요. 악은 패배하고 정의는 승리한다. 아주 올바른 표현입니다. 그렇지! 아무리 오랜 시간이 걸릴지라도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. <laughs> 돌린 노래. <laughs> 얘기했죠. 아무리 오랜 시간이 걸려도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고. 필터에 문제 있는 거 아닐까요? 아, 과연 그럴까? 히드 거품 존만 게임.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네.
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.
내 두 번 다시 형한테 카드 묶음 파나 봐라. 진짜 화나네. 선시 이게 넘네.
세 개? 자, 세 개에서 한 개만 의미 있으면 됩니다. 유의미하면 됩니다. 제발. 플리즈. 플리즈. 아하! 마! <laughs> 오늘 끝났네요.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잖아요. 천 개를 깔려고 했는데요. 천 개를 살 수 있는 게 나았어요. <laughs> 결백한 자의 원조도 한 이백 좀 하겠죠. 이건 완전히 완전이네요, 이거. 한 번 더 들을까요? <laughs> 여기 간호사도 있었네, 여기. <laughs> 귀요미 간호사까지 있었어요. 내가 재밌는 거 얘기해줄까요? 지금 이백 개를 깠단 말이에요. 이백 개 깠는데 얘가 이백 개를 할 돈이에요. 근데 이거 뭐지? <laughs> 아, 정말 너무 달콤하다. 넘달. 팔백사 개, 음, 칠백 개 팔겠습니다. 누구 사실 분? 누구 살 분 없나요? 더 이상 깔 필요성을 못 느끼기 때문에 워낙 너무 대승을 거둬가지고 뭐 길게 하지 않겠어. 한 개만 더 할까? 많이도 안 바랄게. 한 개만 더 하자. 왜 이렇게 일찍 떴어? 왜냐? 나의 승리를, 정의의 승리를, 진실의 승리를 축복하기 위해서죠. 진정한 슈퍼스타는 위기에 빛나는 법. 마지막 열 개의 모든 걸 걸어볼까? 아, 너무 화나네. 빰, 빰, 빠바바밤. 저 여유가 너무 킹받는다. 아, 너무 여유로워. 가볼까 이제 슬슬? 그렇지! 정찰병, 정찰병, 정찰병. 뭐 정찰병이어도 괜찮아요. <laughs> 이미 승리가 확실한 전쟁에서 그 무엇이 두렵겠어. 아, 하나도 안 울리나? 아. <laughs> 와, 막판에 또 기가 막히게 하나 나오네요. 가볼까? 아. 아호이! <laughs> 아, 아, 너무 달콤해, 진짜. 너무 달아요. 킹 갓겜이다. 킹 갓겜이야.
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.
아.
빡빡이 씹새야 겜 버그났잖아.
<laughs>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야, 이거 불멸자, 거, 아, 거울의 집.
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.
야, 그래도, 야, 그래도 한 이액 하네, 이거.
빡빡아 게임 똑바로 안 만드냐?
<laughs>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앙, 앵콜로?
딱 한 번만 더 올리자, 마지막으로. <laughs> 아, 크리스 윌슨 한때는 막 의심했던 내가 미안합니다. 이 어리석은 나를 용서하세요. 가자 가자 가자. 한 번 더 가자. 한 번만 더 가자. 딱 가볼까? 뭐 아무거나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이왕이면은 이 완벽한 승리를 조금 더 완벽하게 경축하기 위해서 축포를 올렸으면 좋겠네요. 아호이! 아, 뭐야. 최존자 뭐예요. 하지만 괜찮소. 왜? 아직 신문화탄성사 이성계한테는 이백 개가 더 남아있습니다. 이백 개 맞나? 민심 안 살핍니까 휴먼? 아, 그럴 리가요. 여러분들이 좋은 걸 먹으면은 제가 축하해주는 만큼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제가 좋은 걸 먹을 때마다 여러분은 되게 기분 좋겠죠. 왜? 왜? 저도 그러니까. 갑시다. 마지막 승리의 축포를 올리러 갑시다. 삼백오십 개 백화 나왔습니다. 아, 축하합니다. 카드 까는 것도 매크로신가요? 이 클릭 소리가 안 들리나요 지금? 된다고 생각해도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세상에서 안 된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되는 법. 무조건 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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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아쉽네. 아, 오 점 육 부 일렁이게 할 수 있었는데. 아, 하나만 더 올리지. 이미 시작 오 분 만에 오 점 육 부 뒤집혔는데요. 알 것보다 더. 이 차로 공허 가셔야죠. 아, 그러네. 오케이, 콜. 선생님은 겸손이라는 걸 배운 적이 없나요? 겸손이라는 건 도덕적인 가치인데 어떻게 배울 수 있습니까? 공허. 나에게 스페셜한 걸 허락해 줄까? 아, 뭐예요? 뭐냐구? 내 꿈 이뤄질까? 내 오랜 숙원, 내 꿈, 내 희망. 아, 이걸로도 충분히 만족합니다. 많은 분들이 지금 트위치 귓말로 한 번만 더 드랍해주세요라는 요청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 원하시니까 빰빠밤빰 빠바밤 빰빠밤빰 빠바밤빰 빰빠밤빰 빠바밤 빰빠밤빰 빠바밤빰.